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천동 제일함 과학 실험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의 실험인가요?
풍선이 터지는 건데 여기에 구멍 보이시죠?
음, 바늘로 풍선을 찔렀, 찌르면은 당연히 풍선이 터져야 되는데 그 풍선을 터치지 않고 바늘을 찌를 수 있다고 지금 하시는 건가요?
네.
와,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저도 어 저는 아는데 괜찮다는 분들은 모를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볼까요?
네. 자, 저는 여기서 할게요. 저 무서우니까. 자. 어, 왜 안 꽂아지지? <coughs> 아, 안 꽂아져. <laughs> 왜 자꾸 안 꽂아져? 오. 자, 여기 꽂아졌습니다. 짜잔.
우와, 풍선이 바늘이, 풍선에 바늘이 꽂혀 있는데도 터지지가 않네요.
네.
왜 터지지가 않죠?
저거 다른 걸로 붙여놨으니까요.
아, 지금 붙여져 있는 게 어떤 거예요? 테이프, 풍, 투명 테이프를 붙여놨군요.
네.
투명 테이프를 붙였, 붙였는데 왜 터지지가 않아요?
짜잔. <laughs> 터졌어요. 터졌다.
터졌네요.
빼려고 하다가 터졌네요.
아, 그래요?
네.
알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실패?
아니요? 조금은 성공했어요.
조금은 성공했어요?
느끼는, 느끼는 성공했지 않아요?
아, 그렇죠. 바늘을 꽂는 건 성공했으니까 어, 성공했네요.
네. 네.
그래도 더 멋있는 마지막 동작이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아! 자, 오늘의 게스트 우리 최이솔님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히히히. 이설? 음.
네, 이만 초상권을 침해하지 말라는 이솔님의 어, 의견을 받아서 이만 하겠습니다. 자, 안녕!
안녕!